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범하게만 보이는 이들. 이들에게 무슨 사연이 있길래 수배 명단에 들어간 걸까?
어, 아니요, 잘 몰랐어요.
대충 들어보긴 했는데 자세히는 몰라요.
아니요?
옷과 환경오염, 정말로 연관이 없을까? 무지막지하게 쏟아져 나오는 옷들. 이 옷들은 모두 어디에서 온 걸까? 생각해 본 적 있어? 네 옷장에 있는 수많은 옷들이 어떻게 태어났는지 지금부터 알려줄게.
면 티셔츠 한 장을 만들려면 약 2,000리터의 물이 필요해. 이건 욕조 30개를 꽉꽉 채운 것과 같아. 청바지 한 벌을 만들려면 약 7,000리터에서 11,000리터의 물이 필요한데. 나, 그리고 너. 둘만 합쳐도 이게 다 몇 리터야? 22,000리터?
지구를 뜨겁게 하는 데 주 원인인 탄소 배출 중 약 10%는 섬유산업이 차지하고 있어. 섬유산업이 배출하는 탄소는 국제선 비행기나 선박이 뿜어내는 탄소를 합한 것보다도 더 높은 수치라고 해. 이렇게 엄청난 환경오염을 거쳐 제작된 옷들이 우리의 집으로 가면 환경은 이제 안전할까? 아니, 여전히 다양한 환경 문제들이 있어. 우리가 입는 옷의 60%는 합성 섬유로 만들어지는데 합성 섬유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어. 그래서 제조하는 과정에서 탄소를 배출시킨다는 문제도 있지만 우리가 세탁기를 돌릴 때에도 문제가 발생해.
플라스틱 조각으로 만들어진 합성섬유는 세탁할 때 아주 작은 플라스틱 조각이 나와. 그게 어디로 갈까? 그래, 바다야. 바다로 들어간 미세 플라스틱은 파도, 자외선 등에 의해 계속해서 더 작아져. 그래서 물고기들은 아주 작아진 미세 플라스틱을 먹게 되지. 우리가 먹게 되는 다양한 생선이 미세 플라스틱을 먹었다면? 결국 우리에게도 영향을 주는 거야.
전 세계적으로 한 해 버려지는 섬유량은 무려 9,200만 톤이야. 우리나라에서만 매년 폐기되고 소비되는 의류들은 2,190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지. 이건 30년생 소나무 340억 그루를 심어야지만 다시 회복할 수 있는 한반도 면적의 약 70%를 차지하는 엄청난 양이야. 패션이 환경에게 미치는 영향을 다 이야기하려면 밤을 꼬박 새도 불가능할 거야. 그럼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도록 하고. 아, 너희에게 궁금한 게 있어. 다들 옷 살 때 기준은 뭐야?
저는 싼 옷을 여러 번 구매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유행에 맞춰서 사는 편인 것 같아요.
그냥 예쁜 옷 보이면 사요.
이러한 기준으로 옷을 구매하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 그렇지만 우리는 패션이 환경에 미치는 어마무시한 영향에 대해서 알게 되었잖아.
따라서 새로운 옷을 구매하고 싶지만 동시에 환경을 보호하고 싶은 너희를 위해 친환경적인 패션 소비에 대해서 알려줄게.
업사이클링에 대해 들어본 적 있니? 업사이클링이란 쓸모없거나 버려지는 제품을 활용해서 예술적, 환경적 가치가 높은 제품을 만드는 방식이야. 한국어로 번역하면 재활용이야. 어때? 어렵지 않지? 업사이클링 제품은 다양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나이키에서도 업사이클링 제품을 구입할 수 있어. 버려진 물건들을 활용해 만든 티셔츠부터 바지, 신발, 모자 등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 네가 좋아하는 브랜드에서도 업사이클링을 활용해 만든 물건이 있을 수 있으니 한번 확인해보기 바랄게.
또 추천하고 싶은 것은 빈티지 의류 구매야. 구제 의류라고도 불리는 빈티지 의류란 더 이상 새롭게 생산되지 않아 매장에서 찾아볼 수 없는 상품을 의미해. 즉, 희소가치가 있는 옷이라는 거지. 이미 과거에 제작된 옷이기 때문에 옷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새로운 오염은 당연히 없을 거야. 유행에 지쳐서 나만의 특색 있는 옷을 입고 싶다고? 그럼 빈티지 의류를 구매해봐.
새로운 옷은 앞서 설명한 방법으로 구입한다 치고, 만약 더 이상 작아져서 못 입게 된 옷이나 옷장에 박혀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옷들은 어떻게 해야 하냐고? 간단한 방법으로는 다들 집 주변에서 한 번쯤은 봤을 의류수거함에 넣는 거야. 그런데 대부분의 의류수거함은 개인 사업자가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수단이라고 해. 의류수거함에 넣는 것도 어쨌든 재활용이 되는 건 맞지. 하지만 더 의미 있는 재활용을 원한다면 옷캔이나 아름다운 가게와 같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사용되는 비영리 단체에 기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리폼이라는 단어 혹시 알아? 낡거나 유행이 지난 물건을 고쳐서 새롭게 만드는 일을 뜻해. 리폼을 활용하면 안 입는 옷도 너만의 스타일로 변화시킬 수 있어. 너의 눈에 올드하고 지루해 보이는 티셔츠 하나를 준비해봐. 너가 원하는 기장으로 싹둑 자르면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내가 만든 티셔츠 완성!
앞서 이야기한 방법들 말고도 환경을 위한 방법은 아주 다양해. 옷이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친환경적인 행동들이 있어. 모두가 잘 알고 있는 텀블러 사용, 일회용 봉투가 아닌 장바구니 사용부터 오랫동안 땅에서 썩지 않는 칫솔 말고 친환경적이게 만들어진 칫솔 사용하기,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환경을 오염시키는 샴푸가 아니라 친환경적인 샴푸 사용하기 등등등. 아주 작은 거라도 환경을 위해 바꿔보는 건 어떨까?
I don't wanna be a paper aeroplane. Rather take your heart and move it on a train. I don't wanna see those blue skies.
다시 다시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I don't wanna hear the birds they cry.
응. 저 한번 연습 다시 해볼게요.
Now you say I take the fun out of you, and you say that it's purposefully new. I don't wanna hear the dog cry. I don't wanna see that look.